할렐루야. 1월 22일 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새벽이 돌아왔습니다. 매일매일 새벽을 깨운다는 것은 해를 바라보고자 몸부림을 친다라는 뜻입니다. 낮에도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를 하고 찬양을 드리고 하나님을 생각하며 해를 바라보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벽을 깨운다는 것은 자신의 시간을 쪼개야 될 것이며 자신의 시간을 버려야 합니다. 하늘 앞에 드린다라는 뜻입니다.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 것입니다. 좋은 나무, 해를 바라보지 않으면 좋은 나무가 될 수가 없습니다. 광합성을 쐰다고 할까요? 하늘로부터 빛을 받지 않으면 좋은 나무가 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성경의 해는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서는 귀한 인생, 그리고 축복받는 인생, 즉 구원받는 인생을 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나무도 저렇게 좋은 나무가 있고, 그리고 꽃나무도 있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나무는 소나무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나무, 선비의 정신, 그 당시 <clears throat> 유교 사상, 유교는 즉 진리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이 진리였고, 그리고 이 조선은 유교가 진리였습니다. 유교 사상은 오직 하늘을 의식하면서 하나님을 설명하지 못했지만 하늘을, 하나님 대신에 하늘을 의식하라 했습니다. 하늘이 보고 있다. 하늘에 있는 신이 보고 있다. 그리고 이 땅, 평화, 사랑을 위해서 살아라.
부모를 공경하고 자식을 사랑하라, 형제를 사랑하라, 네 몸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씀이 수록되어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유교 사상입니다. 한마디로 해를 바라보는 삶을 살게 하였습니다. 좋은 나무가 되게 하시려고 이 땅에 유교 사상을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둘러서 둘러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바로 직통으로 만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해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빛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마음이 깨끗한 구름이 되지 아니하고 자신의 몸과 마음 깨끗한 구름이 아니라 오염된 구름이 되기 때문에 해를 바로 바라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빛이 어둡습니다. 깨끗한 구름은 구름의 빛이 쬐면 아주 아름답지만 오염된 구름은 빛을 쬐면 아름다운 빛을, 아름다운 모습을, 형상을 나타낼 수가 없습니다. 이번 주 말씀은 좋은 나무가 되어라입니다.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는 해를 바라봐야 하는데 해는 즉 진리라 하였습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사람들이 모르고 살아가는데 이미 다 알고 있는 말씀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미 진리는 알고 있지만 인정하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믿게 되면 좋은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빛을 받아야 하고 그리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물을 먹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좋은 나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는 좋은 나무가 될 수 없습니다. 스스로 땅에 있는 물을 빨아먹고는 좋은 나무가 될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반드시 비가 내려야 합니다. 비가 내리지 않으면 지구촌의 나무들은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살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반드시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맞이해야 합니다. 사람이 깨끗하면 깨끗한 비가 내려올 것이고, 사람이 깨끗하면 깨끗한 햇빛이 내려옵니다.
사람이 깨끗하지 않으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빛 그리고 물이 더럽습니다. 사람에게 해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깨끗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만물을 깨끗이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기지 않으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빛, 하늘에서 내려오는 물이 더럽습니다. 불을 다른 말, 빛을 다른 말로 불이지 않습니까? 사람은 불과 물이 없으면 살 수 없습니다. 하늘에서 물과 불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햇빛을 쬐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오염되면 저 햇빛이 우리 몸에 해롭습니다. 공기가 더럽기 때문에. 그리고 비가 오면서 오염된 물을 이 땅에 내립니다. 좋은 나무가 되어라 하였습니다. 이번 주 자기 자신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 어떠한 물을 먹어야 되며 어떠한 빛을 받아야 되는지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나 옆에 있는 나무들이 나를 잡아주고 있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홀로 서게 할 수 없습니다. 그 홀로 서기란 자신의 인생의 길이지 독불장군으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옆에 나무가 있어야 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는 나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옆에 있는 형제를 귀히 여기고 소중히 여기고 그럴 때 많은 나무들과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존재하지 못합니다. 한 나무를 보고 비를 내릴 수는 없습니다. 숲을 보고 비를 내리지. 자, 이번 주 말씀 좋은 나무가 되어라입니다. 나 자신이 좋은 나무가 되기 위해서 해를 바라보고 그리고 옆에 있는 형제를 귀히 여겨야지만이 내가 좋은 나무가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을 나무라 하였습니다. 우리를 나무라 표현하셨습니다. 나무는 반드시 햇볕을 받아야 하고 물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좋은 나무가 될 수 없습니다. 살아있는 나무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만물이 그러하듯이 사람이 반드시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하루라도 한치라도 망각하는 삶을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 이상으로 좋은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귀한 삶을 살게 하시고 소중한 삶을 살게 하시며 내 옆에 있는 나무, 해를 바라보는 나무, 하늘에서 내려오는 물을 귀히 여기며 먹고 사는 나무, 소중히 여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